비문학에 대해서는 학생들이 좀 고민을 좀 많이 하잖아요. 어, 어, 문학하고 좀 다른 게 문학은 또 문학 자체가 재밌잖아. 비문학은 그 자체가 재미가 없잖아요. 근데 그 비문학은 어, 어떻게 공부되는 거냐면 비문학은요. 내가 키가 컸으면 필기를 저 위에 갈 텐데 좀 작아서 이쯤 해서 좀 어색해도 이해해 주세요. 어, 근데 뭐 아주 작진 않습니다. 뭐 살아가는데 큰 지장 없어요. 남들은 나보고 뭐 작지 않는데 아, 그 정도는 아닙니다. 내가 대, 그날, 그때 나이에 평균 키는 돼요. 예. 자, 좀 작아 보이는 것도 있지만 다음에 다음 생에 내가 태어나면 어, 그래도 백팔십 대 사람으로 한번 태어나고 싶어요. 왜? 위에 공기는 어떻는가 <laughs> 궁금하긴 한데 어쨌든 그건 뭐 여담이고. 자, 비문학 보세요. 비문학은 어, 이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그냥 읽으라는데요. 이런 경우 있죠. 봐. 그냥 읽는다. 그, 이런 게 진짜 문제 있는 말이에요. 그냥 읽어서 되는 사람은 극히 일부죠. 내가 말했죠. 극히 일부, 확률이 없는데 도전하면 안 된다. 그리고 제가 보기에는 그냥 읽어서 되는 것도 아니고요. 물론 그냥 읽어서 되는 사람도 있죠. 극히 일부. 어, 안 되고 어, 중요한 것은 비문학에서는 잊으면 안 되는 게 교수님이 직접 작성한다는 거야, 지문을. 음. 직접 작성한다는 것은 여기에는 이 교수님의 뭐야 어떤 의도가 예, 개입이 된다는 거죠. 지문 길이나 내용의 의도를 넣는 거죠. 그러니까 뭐 더 집어넣고 빼고 하는 것도 다 의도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어, 교수님이 쓴다 말한 철저하게 직접 쓴다는 것은 계획적이기 때문에 음, 쉽게 말하면 지문은 무조건 뭡니까? 어, 이해하기 쉽게 써요. 음. 그걸 일단 잊으면 안 됩니다. 어. 저 비문학에 있어서 자, 비문학 지문 있죠. 이제 먼저 들어가기 전에 어, 이거부터 중요합니다. 비문학 지문이 일 번. 비문학은 보통은 이제 이게 설명문이냐 논설문이냐 이게 되게 중요해요. 음. 예전에는 논설문도 있었지만 요즘은 이건 거의 안 내는 분위기예요. 요즘 설명문이거든. 이 설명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가 뭐냐면 기억, 상대를 여러분 항상 이렇게 비문학이라는 이 장르는 교수가 이렇게 작성하잖아요. 근데 글이라고 하는 것은 무조건 쓰는 게 아니고 무조건 뭡니까?
독자를 염두에 두고 쓰는 거예요. 독자가 쉬우면 똑같이 어려운 내용인데도 독자가 수준이 높으면 그냥 질러버릴 수가 있는 거고, 독자가 수준이 떨어지면 이 똑같은 내용이라도 뭐야? 다시 말하고 예를 들고 바꾸고 말해서 어떻게든 이해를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독자에 따라서 이 비문학 지문에 대한 내용과 설명이 달라지는 거죠. 근데 보시면 시중에 있는 그 수많은 글 중에 수능은 오로지 고등학교 삼 학년을 독자랍니다. 맞죠? 세상에 고등학교 삼 학년만을 대상으로 하는 독자로, 독자로 보고 쓴 글이 몇 개 있습니까? 없죠. 거의 없죠. 그래서 우리 삼 학년들은 공부를 하실 때 무조건 기출로 공부하셔야 되는 거야. 삼 학년, 고등학교 삼 학년 수준에 맞춰서 그 학생을 위해 글을 쓴 거죠. 일반 뭐 리트 지문이라든지, 물론 그걸 잘 읽으면 밑에도 읽을 수 있죠. 예. 아니면 뭡니까? 일반 다른 여러 가지 뭐 사설이라든지 아니면 아주 어려운 과학적 글이라든지 이런 것도 읽을 수 있으면 좋죠. 하지만 쓸데없는 행동이죠. 쉽게 말하면 어, 우리 영어를 공부하는데 어, 옛날로 치면은 뭐, 뭐 성문종합 영어 들어봤죠? 예. 그냥 뭐 성문, 성문종합 영어만 하면 점수가 충분히 나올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수준 높은 애들은 뭡니까? 타임지나 뉴스위키스를 막 읽어댑니다. 그럼 더 올라가요? 아니에요. 지적 허영심이죠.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보면 다 맞을 수 있는 걸 굳이 이렇게 볼 필요는 없죠. 그거는 아주 잘하는 극히 일부가 할 행동이죠. 여러분, 교수님이 쓴 이 지문은 고삼만을 위한 거래요. 그래서 비문학도 다 기출로 공부해야 됩니다. 근데 이 기출은 두 가지죠. 항상 교수가 쓸 때 독자를 향해 쓰는데, 염두하는데, 그랬을 때는 목적이 필요합니다. 이해를 시키기 위한 것이냐, 아니면 주장을 해서 상대를 뭐야 설득을 위한 것이냐. 근데 이거는 별로 많이 없고 요즘 다 설명이에요. 설명 두 가지. 이해를 시키거나 아니면 정보를 전달합니다. 이 두 개에 따라 글을 쓰는 스타일이 달라요. 한번 봐봐. 자, 봐봐봐, 봐봐봐. 자, 이해부터 볼게요. 여러분, 이해를 시키는 글이 여기 중심 문장이 있다 합시다. 자, 그러면 이해를 시키려면 반드시 이 중심 문장 뒤에는 뭐가 와야 돼요? 뭐요? 뒷받침 문장이 와야 되겠죠? 왜? 설명해 줘야 되니까. 어. 그럼 내가 물어봐야겠다.
중심 문장이 어려우면 뒷받침 문장이 많이 나올까 적게 나올까? 많이 나오겠지. 그 이해를 시켜야 되니까. 그러니까 그러면 한 단락의 길이가 뭐야? 길어지겠죠. 단락이 길다면은요, 다루는 내용이 뭐야? 어렵다. 하지만 여러 번 설명을 하기 때문에 사실은 뭐야? 쉽게 읽을 수 있다. 다시 단락이 길면 어려운 걸 다룬다. 하지만 뒷받침이 잘 돼서 쉽게 읽을 수 있다. 그래서 이해라는 것은요. 자, 말하고 야, 뭐지? 중심 던졌죠? 즉, 다시 말해서 예를 들어 이처럼 잘못 써요. 이처럼 써야 되는데 하고 또 정리합니다. 자, 만약에 A와 B를 딱 말했다. 그럼 뒷받침은 거의 뭐야? 다 이제 A B 맞췄습니다. 얘도 한 단락에는 말하고 당기죠. 요걸요. 요거 여러분 이해시키려고, 이 노란 거 요거 이해시키려고 또 말하고 또 말하고 또 말하는 거야. 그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할까? 이 여러 번 말 중에 한 번만 이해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왜 자꾸 이해 안 되냐? 읽을 때마다 앞에 걸 까먹거든요. 대한민국 사람들은요, 말이 중요한 게 뒤에 나오거든. 그러니까 자꾸 세팅이 돼 있다 보니까 앞을 대충 읽어요. 그러니까 이걸 중심을 까먹으면서 읽으니까 당연히 여기까지 읽고 나면 앞에 읽은 게 기억이 안 나잖아요. 그러니까 이해를 못 하는 거예요. 맨날 까먹는 거예요. 여기까지 읽고 나면 앞에 게 기억이 안 난다니까. 그래서 뭐가 필요합니까? 이렇게 연결시키면서 읽는 거예요. 이게 뭐야? 유기적 독해란 거예요. 제가 만든 겁니다. 누가 자기 만들었다고 거짓말하는 선생님 계시는데 제가 만든 거예요. 이게 명백합니다. 예, 대한민국 사람들이 웬만하면 다 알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래서 이해를 목적하는 거는 이렇게 여러 번 반복되니까 딱 연결시켜서 한 번만 이해하면 되는 거야. 근데 정보 전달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뭐냐면 정보 전달은 보세요. 딱 중심 문장이 딱 있, 어, 있다면 꼭 중심 문장이 나와 있으면 어떤 중심에 대한 정보를 쫙 던져줍니다. 계속. 음. 그럼 이 정보를 최대한 뭐 해야 됩니까? 여러분 기억을 해야 돼요. 그래야 문제를 풀 수가 있거든. 그래서 이 정보 전달하는 경우는요, 기억하는 방법은 일. 뭐 그냥 읽어서 기억한다. 첫 번째 방법. 두 번째 이. 예. 그림을 그린 거예요.
그러니까 말은 아무리 길어도요, 그림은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죠. 예, 그림을 통해서 간단하게 옆에 적어서 딱 기억한 겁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방법이에요. 정말 잘하는 애들은 이 방법 씁니다. 예, 효과 있으니까. 세 번째, 뭐야? 수용도를 그린다. 지금 구조 같은 거, 뭐 뭐가 있으면 화살표, 뭐 이렇게 나눠지고 이렇게 나눠지고 뭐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이걸 글을 잘 체크하면서 이거는 그림을 그려야 될 글인지, 이 글이 수용도를 그려야 될 글인지, 그냥 읽고 넘어가도 되는 글인지를 빨리 판단해야 되죠. 그걸 알려주겠다. 그걸 배우시면 안 까먹습니다. 자, 두 번째, 여러 읽으면 안 까먹겠죠? 또 안 까먹는 거 알려줄게. 두 번째 방법. 비문에서 비문학 지문을 잘 보시면 요즘은 이제 짧으면 한 천팔백 자, 천칠백 자 되지만 길면 이천육백 자까지 나와요. 음. 어, 그러니까 짧으면 우리가 수능 지문이 딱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놓고 일 번, 이 번, 삼 번 놓으면 이렇게 딱 놓으면 한 천칠백 자, 천육백 자 정도 됩니다. 근데 우리 긴 지문 있죠. 긴 지문은 수능 한 페이지면 여기 지문 하나가 통으로 다 들어가고 그 다음에 한 중간까지 내려가요. 예, 그리고 문제 뒤에 일 번, 이 번 딱 놓습니다. 긴 지문이에요. 자, 어쨌든 짧든 길든 어쨌든 요 긴 지문 내가 보여줄게. 자, 지문이 이제 길게 있다 합시다. 예를 들어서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긴 지문은 긴 지문은 보통 다섯 개, 여섯 개 나오죠, 문제가. 육 번은 의미 없어요. 왜? 어휘 문제거든. 이런 뭐 어휘 문제는 처음 풀어도 되고 마지막 풀어도 되고 신경 안 써도 돼요. 예. 단락이 만약에 이렇게 여러 개 있다 합시다. 보통 이제 가나마바 사까지 나오죠. 그러면 어, 잘 보시면 모든 것을 한 단락에는 말하고자 하는 게 한 개예요. 단락이 바뀐다면은 이야, 말하고자 하는 내용이 바뀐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한 단락만 딱 기억하면 그 단락은 말하고자 하는 게 한 개이기 때문에 잘 안 까먹어요. 일단 아까 알려, 아까 알려준 이런 방법으로 읽어나갑니다. 음. 그 다음에 문제를 한번 딱 보세요. 일 번 문제는 보통 뭐 적절한 것이나 뭐 적절하지 뭐 않는 것 이런 것들을 많이 물어봅니다. 그럼 이제 일 번부터 이제 오 번까지 선지를 깔겠죠.
맞죠? 어. 이 번은 만약에 이, 이 내용이 만약에 기술 지문이 합시다. 기술인데 만약에 어떤 알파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 합시다. 어. 그러니까 이 번은 또 이렇게 뭐 알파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면 삼 번 문제는 그래서 여기에 만약에 A라고 되어 있다 합시다. 뭐 A에 대해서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그 다음에 기역과 니은이 여기 있다 합시다. 사 번은 기역과 니은에 대해서 물어볼 겁니다. 오 번은 어, 보기가 나와 있는 삼 점짜리 문제를 합시다. 여러 스타일이 되게 많아요, 일반적으로. 아니면 이 A 위치를 안 알려주는 경우도 있어요. 일단 봅시다. 재밌는 게 이게 적절한 거 묻죠. 그럼 알파에 대해서 물어보잖아요. 그러면 자, 봐요. 그럼 삼 번은 요 A 문제죠. 그러면 요 A에 해당하는 요 지문 있죠. 요 지문에 있는 근거는 요 두 개에서 거의 사용하지 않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고. 왜냐? 수능 첫 번째 원칙. 한 문제를 풀기 위해서 사용한 근거는 다른 문제를 위해서 또 사용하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 보통 비문학 문제 풀면 어, 일 번은 몰랐는데 이 번 선지를 읽다 보니까 일 번 답을 알게 되는 그런 내신 시험 볼 때 그런 경우 있죠. 수능은 그런 용납이 안 돼요. 그래서 재밌는 게 어, 기역은 여기에 담겨 있고 니은 여기 있으면 A는 여기 있으면 이 한 세 단락 읽으면요. 일 번과 이 번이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해결이 됩니다. 그러면 한 단락 읽고 확인하고 한 단락 읽고 확인하고 한 단락 읽고 확인하고 또, 또 마찬가지로 한 단락 읽고 이거 확인하면서 이것도 확인하고 이렇게 해서 거의 두 개가 끝나요. 거짓말 같지만 확인 내가 해드릴게요. 두 번째 A는 요것만 읽고 바로 풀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그럼 잘 봐. 이거 읽었지? 이해됐지? 그럼 이걸 풀면 이 내용을 까먹을까? 까먹을까 하면 더 다져질까? 더 탄탄히 다져지는 거예요. 이해가 잘 돼요. 그러니까 이런 걸 보통 읽는 도중에 막 풀면, 읽는 도중에 풀면 안 돼요. 왜? 기억이 안 납니다. 하지만 한 단락씩 읽고 확인하면 잘 풀려요. 기억도 오래 갑니다. 몇 번 해보고 에이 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왜? 여러분 이렇게 안 풀어봤죠? 이렇게 안 풀고 다 읽고 풀었죠? 그럼 다 읽고 푸는 거는 여러분 평생 풀어왔잖아. 엄청 오랫동안 풀어왔잖아. 그리고 이렇게 푸는 건 뭐야? 이제 시작했지. 그러면 이렇게 많이 풀어놓고 요만큼 해놓고 뭐야? 에이 안 되더라. 말이 돼요? 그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근데 이 방법은 평생 풀어온 이만큼의 요 정도만 풀어도 이게 훨씬 낫다는 걸 딱 알게 됩니다. 그 다음에 자, 기역 나오죠? 그럼 이 기역 읽고 기역 부분만 해결.
니은 읽고 니은 부분만 해결합니다. 그럼 마지막 오 번은 뭘까? 예. 이까지 다 읽었죠? 그럼 여기까지 읽으면 딱 보는 전체 문제입니다. 이렇게 많이 배치되어 있어요. 거의. 안 믿기겠지만 음, 또 다른 거 하나 보여줄까? 이런 유형도 있어요. 옛날에 나왔던 뭐 양자 컴퓨터 이야기 그런 건데 이것도 일 번에 이제 약간 적절하지 않은 것을 물어보죠. 음. 이 번 문제가 뭐 이렇게 뭐, 네, 뭐 네모친 걸 물어볼 수 있어요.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네모친 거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고. 음. 삼 번 문제가 보기가 나와 있는데 어느 위치인지는 몰라. 사 번 문제가 뭐 밑줄 친 기역에 대한 설명을 물어봤어. 예. 기역이 여기 있었어. 음. 오 번 문제가 이제 보기가 있는 요거는 이 점이고 요건 삼 점을 물어봐. 근데 보기 있는데 요거는 요 A를 물어봤다. 그럼 여기 A 여기 있다. 있다 합시다. 음. 자 보세요. 그러면 요 일 번은 자 보세요. 어, 요거는 거의 여기 읽으면 다 해결됩니다. 이거는 요거 읽거나 아니면 여기서 약간 한 개 정도 해당, 아니면 이런 데서 거의 해결됩니다. 요쯤 읽으면 거의 해결돼요. 아닌 경우도 물론 있습니다. 근데 많은 부분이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거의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이게 문제잖아. 이 보기. 이 보기 위치가 될 거 아니야. 요거는 뻔합니다. 이게 이 번이죠. 요게 사 번이죠. 이 단락이죠. 그럼 이 두 단락이 중에 한 개가 요거와 연관돼 있어요. 음, 요거 읽고 요거 풀면 돼요. 거의 확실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는 요것만 볼까? 아닙니다. 삼 점짜리는 이 A만을 물었지만 사실은 전체를 아우르는 문제예요. 항상 마지막엔 보기 삼 점은 백 퍼센트 하지만 거의 구십 퍼센트는 아무리 부분을 물어도 예, 전체 문제입니다. 앞에서부터 이해를 잘한 사람만 푸는 거예요. 그 이런 학생 있죠. 앞에 이해가 잘 됐다. 이해가 정말 잘 됐다. 삼 점 무조건 도전. 시간이 없을 때 이야기야. 앞에 읽었는데 아, 정확하게 뭐 이해는 안 되고 백 퍼센트 이해는 안 돼. 하지만 가비쌤 말대로 이렇게 푸니까 이런 단편적인 건 다 풀렸어. 예, 풀리 풀려요. 완전히 이해 안 돼도 이거는 풀려요. 요거는 그렇지 않습니다. 요거는 완전히 이해가 돼야 돼요. 그럼 읽을 때 뭐야? 찜찜한 상태에서 이걸 어거지로 풀긴 풀 거 아니야. 답은 낼 거 아니야. 예, 그런 경우는 이 삼 점은 버리고 넘어가야 돼요.
이런 것까지. 그리고 나중에 이제 연습을 더해서 지문 이해가 잘 됐다. 그럼 이걸 도전해야지. 예. 그런 이런 것을 이제 비문학을 이제 할 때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하나하나 설명할 겁니다. 지문을 보면서. 그 보면 여러분이 에이 거짓말 같아. 아니야니까요. 나도 정말 궁금한 게 이런 패턴을 다 보이고 있는데도 왜 지문을 다 읽고 푸는 걸 계속 하는지 정말 납득이 잘 안 가는데 사람들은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새로운 방법을 접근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가 않은 것 같고 일반적으로는 기존에 하던 방식을 계속 하는 게 더 좋다고 믿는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렇게 맞춰줬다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왜냐면 내가 쌤이 후배도 그렇고 동기도 그렇고 대학 교수가 많잖아요. 제가 물어봤어요. 야, 너 이 문제 줄 테니까 걔하고 전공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걔가 구, 국어면 제가 과학 같은 거 던져줘요. 풀어봐. 뭐라는지 아세요? 시간 안에 못 풀어. 우리 시간에 못 풀겠죠. 왜 못 풀까? 일 번 연습이 안 돼 있어요. 시간 내에 푸는 연습 안 합니다. 또 두 번째 뭐가 문제일까요? 눈이 안 좋아요. 잘 안 보여 글자가. 밑줄도 안 보입니다. 이제 알겠죠? 세 번째는 이걸 다 읽고 이렇게 풀면 앞에 걸 까먹습니다. 똑같은 이야기였어요. 쭉 읽고 한번 풀어봐요. 이거. 까먹잖아. 여러분도 어때요? 까먹죠. 근데 이상하게 많은 사람들이 뭐랍니까? 아니야, 다 기억나 그러죠. 전 납득이 안 돼. 저도 이렇게 쭉 다 읽고 하면 앞에 까먹거든요. 왜? 큰 덩어리는 기억나죠. 하지만 아까 말했죠. 정보 전달의 그런 디테일하게 물어본단 말이야. 그럼 그걸 찾기 위해서 지문을 백 퍼센트 다시 봐야 돼요. 기억이 안 나요. 단순한 거 잘 안 물어봐요. 이 디테일한 걸 묻기 위해서 뭐 하나만 딱 물어보고 이래 안 합니다. 이것이 다른 거하고 연동되게 딱 물어봐요. 그러니까 기억을 좀 잘하고 있어야 되는데 굉장히 복잡하게 막 만들거든요. 기억이 안 나요. 그럼 여러분 뭐야? 어, 대가리가 나빴어? 아닙니다. 여러분 그런 학생 아니에요. 왜 교육이 학생들을 자꾸 이렇게 머리 나쁘다고 자책하게 만드는지 모르겠는데 그건 아닙니다. 물론 읽는 애가 있겠죠. 그거 몇 명 안 되는 거 따라할 필요도 없어요. 걔들 대학 가라 하세요. 야, 니 가라, 가라. 남아있는 우리끼리 싸우면 돼요. 그건 뭘까? 이렇게 맞춰놨더라고요, 교수님이. 이런 방법이 있는데도 이건요, 내가 어느 정도 자신하냐면 가르쳐주죠. 준 뒤에 꼭 한 이 개월 뒤에 애들한테 말해요. 잘 풀려? 이래 안 합니다. 어떻게 말할까? 빨라졌지? 빨라졌냐? 이렇게 묻는 게 아니고 빨라졌지? 다 많이 맞췄지? 이렇게 물어봐요. 근데 이거는 많은 학생들이 이제 이 삼 점짜리 부분에서는 이제 삼 점짜리까지 푸는 능력이 되는 애가 있고 못 풀고 일이 끝나는 딱 이 두 종류가 생기게 돼요. 그건 본인 노력이에요. 연습을 더 많이 해야지.
뭔지 알겠죠? 어, 그러지? 이거면 뭐가 좋냐? 만약에 이 지문을 시간이 없으면 본문을 다 읽고 풀면 다 틀려버립니다. 근데 요렇게 푸시면 몇 문제 정확하게 맞춥니다. 여러 가지 면에서 되게 좋아요. 이런 것을 소홀히 했다. 잘 모르고 넘어간다. 이게 너무 안타까운 거죠. 제가 어, 다시 강의를 시작하게 됐잖아요. 이것만은 정말 제대로 해주고 싶어요. 흐트러진 수능의 방식을 좀 바로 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 제가 막 학생들이 어마어마하게 좋아주면 좋겠지만 이제 막 그런 것보다는 정말 좋아해 주는 것보다는 그냥 쌤 강의와 함께 그냥 수능에 대한 바른 방향을 잡아서 딱딱 점수 받아서 자기 노력한 만큼 대가를 받는, 예, 그냥 그런 학생들이 많이 나오는, 예, 그걸 바라는 거예요. 어. 자, 이제 본격적으로 어, 책을 보면서 이제 하나하나 다져나갈 겁니다. 서둘지 마시고 항상 내죠. Step by step부터 누적 반복 복습으로. 그럼 좋은 결과 분명히 있을 겁니다. 다음에 우리 이따가 어, 본격적인 강좌에서 보도록 합시다.